뷰티샵을 창업하려면 어떤 자격증을 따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뷰티샵을 창업하려면 미용국가 자격증을 취득하시고 면허증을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미용국가 자격증에는 4가지가 있어요. 헤어 국가 자격증, 피부 미용 국가 자격증, 네일아트 국가 자격증, 메이크업 국가 자격증이 있어요. 헤어 미용실을 창업하려면 헤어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고 헤어 디자이너나 전문 강사, 웨딩샵, 방송국 등 취업이 가능하시고 미용실, 두피샵, 염색방을 창업하실 수가 있어요. 피부샵 창업을 하시려면 피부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시고 전문 강사나 피부 비만관리, 병원서 취업을 하실 수가 있고 피부샵과 왁싱샵을 창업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일샵 창업을 하시려면 네일아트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시고 전문 강사나 해외 네일샵 취업도 많이 하시고요. 네일샵 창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속눈썹 샵을 창업하시려면 메이크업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셔야 되고요. 아트 메이크업, 특수 분장사, 방송 메이크업, 웨딩샵, 메이크업샵, 속눈썹샵을 창업하실 수 있습니다. 네일샵에서는 왁싱 속눈썹을 많이 하는데 이 세 가지를 하려면 네일아트 자격증과 피부 메이크업 자격증 이렇게 세 가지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여야 구청에서 영업 허가증이 나옵니다. 즉 피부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피부, 왁싱, 두피관리 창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메이크업 자격증을 취득하시게 되면 속눈썹 연장과 펌을 창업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를 한 번에 자격증과 실무 과정을 익히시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경제적으로 힘드실 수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먼저 한 가지 자격증을 취득한 후에 취업이나 창업을 한 후에 추가로 공부하여 영역을 넓혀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처음부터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끼리 창업을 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뷰티샵을 창업하시는 분들은 자격증 공부를 하시기 전에 우선순위를 먼저 정해놓고 계획을 세우시는 것이 시간적 손실을 줄일 수가 있어요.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쉬즈엔뷰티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히 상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